안녕하세요. 이동복지사업 중 천아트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빨대를 이용한 그림을 그려볼게요. 캔버스나 천, 그리고 물감, 그리고 빨대를 준비해 주세요. 물감과 물은 1대3 정도 비율로 섞어주세요. 물감을 스포이드로 캔버스 위에 잘 떨어뜨려 주고 나서 빨대를 이용해서 힘껏 불어주세요. 이때 빨대로 물감을 마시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한 방향으로만 물감이 흘러가지 않도록 작품을 돌려줍니다. 원하시는 다양한 물감의 색깔을 이용해 보세요. 저는 여기에 줄기를 넣어서 꽃으로 형상화해 볼게요.
이런 붓의 터치 과정은 생략을 하셔도 다양한 물감을 이용하면 충분히 좋은 작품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